좋습니다. 올린 엄지 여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 V12 슈퍼카 소개용 4분 한국어 voice over 스크립트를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읽으면 약 4분 분량이 되고 크롬 TTS 음성 변환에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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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마이크 voice over 스크립트 약 4분. 오늘은 슈퍼카의 아이콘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 V12를 소개합니다. 아벤타도르 SV는 슈퍼벨로체, 슈퍼브로스 라는 이름 그대로 극한의 속도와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모델입니다. 람보르기니의 상징적인 V12 자연흡기 엔진이 탑재되어 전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전설과도 같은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에는 6.5리터 V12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무려 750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제로백, 즉 0에서 시속 100km 가속 시간은 단 2.8초에 불과합니다. 강력한 엔진 사운드와 폭발적인 가속력은 운전자에게 짜릿한 driving 경험을 선사합니다. 디자인 또한 람보르기니의 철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날카로운 선과 공격적인 aerodynamic 라인이 차량 전체를 감싸고 있으며 카본 파이버로 제작된 경량화 바디는 최고 속도를 위한 완벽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라이트와 후면부의 공격적인 디퓨저, 그리고 SV 로고는 단번에 이 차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스포츠카의 본질을 담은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버킷 시트는 운전자를 단단히 잡아주며 카본 파이버와 알칸타라 소재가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경량화를 실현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속도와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전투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버튼 배열은 운전자에게 특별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아벤타도르 SV V12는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엔지니어링과 예술이 결합된 결과물이며 람보르기니가 추구하는 극한의 driving 감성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세계적인 슈퍼카 팬들에게 있어 이 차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꿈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정리하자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 V12는 강력한 V12 엔진, 과감한 디자인, 그리고 독보적인 주행 성능으로 슈퍼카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이 차를 마주한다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움직이는 예술 작품을 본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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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이 스크립트를 읽으면 약 3분 40초 물결표 4분 정도 길이가 나옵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걸 짧은 문장 단위로 끊어서 크롬 TTS 최적화 버전도 만들어 드릴까요? 좋습니다. 올린 엄지 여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 V12 슈퍼카 소개용 4분 한국어 voice over 스크립트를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읽으면 약 4분 분량이 되고 크롬 TTS 음성 변환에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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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마이크 voice over 스크립트 약 4분. 오늘은 슈퍼카의 아이콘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 V12를 소개합니다. 아벤타도르 SV는 슈퍼벨로체.